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산 자동차, 목재, 의약품에 대한 관세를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올리겠다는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십 퍼센트포인트나 한 번에 확 올려버린 겁니다. 이 소식에 현대차 주가는 장 초반 오 퍼센트 가까이 곤두박질 쳤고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코스피가 역사상 처음 오천을 돌파한 지 불과 닷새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사람들은 현대차 주가를 확인하며 비명을 지르죠. 하지만 여러분, 진짜 무서운 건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건 트럼프가 던진 거대한 낚싯바늘에 불과하니까요. 트럼프의 진짜 목적은 우리 기업의 공장을 미국으로 통째로 옮기게 만드는 것이고 그 결과는 여러분의 지갑을 직격할 겁니다. 공장이 떠나면 달러가 마르고 우리가 가진 원화 가치는 휴지 조각에 가까워집니다. 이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가만히 앉아서 자산의 삼십 퍼센트가 증발하는 구조적 고환율의 덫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그 잔혹한 시나리오를 공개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왜 하필 지금 이런 조치를 터뜨린 걸까요? 그는 트루스 소셜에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 국회는 왜 약속을 승인하지 않는가? 여기서 말하는 약속은 이천이십오 년에 체결된 한미 무역 합의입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미국은 관세를 낮게 묶어주고 한국 민간 기업들은 자율적으로 오백조 원을 미국에 투자한다는 조건이었죠. 오백조 원이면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거금입니다. 그런데 이 투자가 실행되려면 한국 국회에서 법을 만들어야 하는데 벌써 몇 달째 국회 심의 과정에 머물러 있습니다. 국회 내 여러 현안과 절차 문제로 법안 통과가 지연되자 사업가 출신의 트럼프가 계약 위반이라며 매서운 채찍을 휘두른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현상의 이면을 날카롭게 꿰뚫어 봐야 합니다. 이십오 퍼센트라는 숫자가 주는 공포에 가려진 진짜 의도 말입니다. 트럼프에게 자동차 관세는 단순한 세금 수입원이 아닙니다. 한국 기업들에게 관세 내고 망할래? 아니면 미국에 공장 짓고 살래? 라고 묻는 강제 이주 명령서입니다. 관세 이십오 퍼센트는 통행료가 아니라 한국이라는 생산기지를 포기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압박수단입니다. 결국 우리 기업들이 살기 위해 짐을 싸서 미국으로 떠나는 순간 우리가 그동안 당연하게 누려왔던 경제적 풍요의 근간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역전쟁이 아니라 한국 경제의 심장을 미국으로 이식하려는 거대한 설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현대차 주가 하락은 앞으로 닥칠 거대한 쓰나미의 전조 증상일 뿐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이주 명령서가 어떻게 우리의 일상을 파괴하고 여러분이 가진 돈의 가치를 갉아먹게 될지 그 냉혹한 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오백조 원이라는 숫자가 대체 우리 삶에 어떤 족쇄를 채우고 있는 걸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닙니다. 철저한 계산기를 두드리는 사업가죠. 그는 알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짓기로 한 그 공장들이 사실상 인질이라는 것을요. 자동차 관세 이십오 퍼센트는 그 인질극을 시작하는 신호탄에 불과합니다. 진짜 총구는 다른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시대의 심장이라 불리는 HBM, 즉 첨단 반도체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미 선언했습니다. 에이아이용 반도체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고 말이죠. 하지만 여기에 교묘한 탈출구를 하나 열어뒀습니다. 미국 내에 공급망을 구축하고 공장을 지으면 관세를 면제해주겠다는 조건입니다. 겉보기에는 투자 유치 정책 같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잔인하기 짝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 반도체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뿐인데 이들에게 한국에서 만들어 팔 생각 말고 기술과 설비를 챙겨서 미국으로 들어오라고 종용하는 겁니다. 이것이 왜 치명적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한국 땅에서 반도체를 만들어 전 세계에 팔고 그 대가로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그 달러가 우리 경제의 피가 되어 환율을 방어하고 물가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바뀝니다. 트럼프의 압박에 못 이겨 우리 기업들이 생산 라인을 텍사스로, 조지아로 옮기기 시작하면 그 공장에서 나오는 이익과 일자리는 더 이상 한국의 것이 아닙니다. 수출로 들어와야 할 달러가 미국 현지에서 돌아가게 되고 한국 본사로 송금되는 돈은 줄어듭니다. 반면 공장을 짓기 위해 한국에서 빠져나가는 자본은 천문학적인 액수가 될 겁니다. 피가 들어오지는 않는데 계속 빠져나가기만 하는 상태, 즉 경제적 빈혈 상태가 오는 겁니다. 결국 트럼프가 노리는 건 한국의 자동차 몇 대가 아닙니다. 한국 경제의 미래 먹거리인 반도체와 그 반도체가 벌어다줄 막대한 달러 자산 자체를 미국 영토 안으로 귀속시키겠다는 전략입니다. 이것이 실현되는 순간 한국 경제는 겉만 번지르르한 껍데기만 남게 됩니다. 기업들은 미국에서 돈을 벌어 살아남겠지만 그 기업을 키워낸 한국 땅과 그곳에 사는 국민들은 사상 초유의 달러 고갈 사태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국회에서 잠자고 있는 법안들은 단순한 투자지원법이 아닙니다. 이 거대한 자본의 대이동을 어떻게 관리하고 우리 경제의 실익을 챙길지 결정할 마지막 방어선입니다. 하지만 국회가 법안 심의에 시간을 소요하는 사이 트럼프는 관세라는 이름의 채찍을 휘두르며 우리 기업들을 미국으로 강제 이주시키고 있습니다. 이미 골든타임은 지나가고 있고 그 대가는 고스란히 환율이라는 숫자로 우리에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이 불안감은 단순한 기우가 아닙니다. 우리 경제의 엔진이 통째로 뜯겨나가는 소리입니다. 공장이 미국으로 떠나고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보다 더 무서운 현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돈의 흐름이 뒤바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흔히 환율이 오르면 수출 기업들이 돈을 더 많이 벌어서 나라 경제에 도움이 된다고들 하죠. 일 달러에 천이백 원 하던 게 천오백 원이 되면 똑같이 일 달러어치를 팔아도 손에 쥐는 원화가 늘어나니까요. 하지만 이건 산업 구조가 과거에 머물러 있을 때나 통하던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트럼프의 압박으로 우리 기업들이 공장을 미국으로 옮기면 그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 팔아 얻은 달러는 한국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미국 현지에서 인건비를 주고 세금을 내고 재투자하는 데 쓰이죠. 한국 본사로 들어오는 건 각종 비용을 다 떼고 남은 배당금 정도뿐입니다.
과거에는 Made in Korea 제품을 팔아 달러를 꽉꽉 채워왔다면 이제는 Made in 유에스에이 제품을 팔아 미국 경제만 좋은 일 시켜주는 구조로 변하는 겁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공장을 짓고 유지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달러를 밖으로 계속 내보내야 합니다. 들어오는 달러는 줄어드는데 나가는 달러만 많아지는 상황, 경제학에서는 이를 구조적 경상수지 악화라고 부릅니다. 시장은 이 흐름을 가장 먼저 눈치챕니다. 한국의 달러가 부족해질 것이라는 신호가 포착되는 순간 환율 천사백 원 선은 지지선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점이 됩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 심지어 천육백 원을 위협하는 초고환율 시대가 단순한 위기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환율이 이 정도로 치솟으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식료품부터 에너지를 만드는 천연가스와 원유까지 수입하는 모든 물건의 가격이 폭등합니다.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장바구니 물가와 기름값만 미친 듯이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의 늪에 빠지게 되는 거죠. 고환율은 단순히 수출 기업의 실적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전체의 구매력이 낮아지고 여러분이 평생 피땀 흘려 모은 원화 자산의 가치가 국제 무대에서 반토막 난다는 공포스러운 선언입니다. 결국 트럼프가 쏘아 올린 관세 이십오 퍼센트의 종착역은 한국 경제의 체질을 바꾸는 수준을 넘어 우리 국민 개개인의 실질 소득을 갉아먹는 부의 약탈로 이어집니다. 공장이 떠난 빈자리를 채울 새로운 동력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환율이라는 숫자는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이 얼마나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성적표가 될 겁니다. 정부가 외환 보유액을 틀어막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댐에 구멍이 났는데 바가지로 물을 퍼내는 격이죠. 이제 우리는 국가가 혹은 기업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버려야 합니다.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한 판 자체를 새로 짜야 할 시간이 온 겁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자본의 엑소더스 속에서 우리는 그저 손을 놓고 구경만 해야 할까요? 국가나 기업이 내 삶을 책임져 줄 것이라는 환상은 이제 버려야 합니다. 판이 바뀌었으면 전략도 바뀌어야 합니다. 껍데기만 남을 한국 경제라는 전장에서 내 자산을 지켜낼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차가운 생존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화 몰빵의 저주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많은 분이 내 집, 내 예금이 한국에 있으니 안전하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환율이 천오백 원, 천육백 원을 넘어가는 순간 여러분이 가진 원화 자산의 국제적 구매력은 소리 없이 녹아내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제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달러 자산 분산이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라고요. 전쟁이 나면 챙겨나갈 비상금처럼 우리 경제의 불확실성에 대비한 보험의 개념입니다. 물론 이게 투기를 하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변동성이 적은 안전자산을 통해 원화 약세의 충격을 완충하는 방패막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투자 지도를 다시 그리는 것입니다. 이제 경제 분석가들은 한국 기업인가를 따지는 게 무의미해졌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건 그 기업의 돈이 어디서 나오는가라는 겁니다. 한국에 본사가 있어도 매출의 대부분이 미국에서 발생하고 공장까지 미국으로 옮긴 기업은 사실상 달러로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반면 국내 내수에 의존하거나 수입 원자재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고환율의 직격탄을 맞는 구조죠. 증권가에서는 이런 사업 구조의 차이가 향후 실적 격차로 이어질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기업이 어떤 구조인지 스스로 냉정하게 들여다볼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정보의 주도권을 쥐는 것입니다. 뉴스는 늘 뒷북을 칩니다. 관세가 확정되고 환율이 폭등한 뒤에 움직이면 이미 늦습니다. 우리는 이제 숫자의 이면을 봐야 합니다. 트럼프의 입이 아니라 기업들의 공장 부지 선정 소식에 귀를 기울이고 국회의 법안 통과 여부가 내 지갑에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줄지 스스로 계산해낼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은 변했고 과거의 성공 방정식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공장은 바다를 건너가고 일자리는 사라질지 몰라도 깨어있는 개인의 자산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흐름을 읽는 자에게는 판도를 바꿀 유일한 기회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차가운 진실이 여러분이 텅 빈 운동장에 홀로 남겨지지 않게 할 강력한 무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거대한 경제전쟁의 서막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생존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또 경제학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